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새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기도 하고 진짜 가을이 온 게 느껴지잖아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쌀쌀한 바람이 불어올 텐데 그럴 때는 얇은 이너에다가 가볍게 걸치기 좋은 아우터 하나 많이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에 걸치기 좋은 아우터 여덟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카드 띄워드리는 이 영상에서 제가 후드 집업이랑 셋업 자켓 하나 추천해드렸었는데 그 제품들 제외를 하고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가을에 직접 입으려고 구매한 아우터 세 가지랑 최근에 제공받았던 제품들 중에서 찐으로 만족했던 가을 아우터들 다섯 가지 함께 해가지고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자켓 하나씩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가을에 정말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가디건 종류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 아이보리 가디건에다가 플라워 자수가 새겨진 귀여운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제가 받아보고 나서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서 반응이 엄청 엄청 좋았던 그런 제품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첫 번째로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렇게 귀여운 플라워 자수인데 플라워 패턴이 너무 화려하지 않고 귀엽게 심플하게 새겨져 있어서 너무 귀여웠고 이렇게 V자로 떨어지는 넥라인이나 어깨선 그리고 저한테도 넉넉한 품까지 전체적인 핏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플라워 패턴이 블루 컬러로 새겨져 있기 때문에 하의로 데님이랑 입었을 때 너무너무 잘 어울렸고 당연히 귀여운 스커트랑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근데 만족스러웠던 핏에 비해서 아쉬운 점이 조금 몇 가지 있었는데 일단 소재가 보풀이 엄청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조금 도톰한 편인데 보풀이 엄청 잘 일어날 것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보풀 제거기를 가지고 계신 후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가슴 부분에 단추 벌어짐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이너를 꼭 착용하고 입어줘야 된다는 점, 그리고 목 뒷부분에 약간 소재가 뜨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머리카락으로 가려서 입으니까 크게 신경이 쓰이진 않았는데 신경 쓰이는 분들 꼭 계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가격을 생각했을 때 핏이 너무너무 예뻐서 만족을 하는 제품이긴 한데 핏만 예쁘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매하시기 전에 제 착용컷 잘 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이 그레이 컬러의 박시핏 가디건인데요. 이건 언니살롱과 협업을 했던 가을 룩북에서 첫 번째로 착용을 하고 나왔던 제품이라서 눈에 많이 익으실 거예요. 이 가디건은 일단 되게 귀엽고 핏이 넉넉해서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착용이 되기 때문에 데일리한 제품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소재가 니트치고는 조금 얇고 흐물흐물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입었을 때 몸에 착 흐르는 듯이 착용이 돼서 이 점이 마음에 들었고 소매 기장도 굉장히 길게 내려와서 되게 내추럴하게 착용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 룩북에서 레더 스커트랑 함께 코디했었는데 그렇게 입었을 때도 너무너무 예뻤고 그냥 데일리로 입으실 때는 일자 데님 팬츠랑 입으시는 것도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감도 그레이랑 화이트가 조금씩 섞인 그런 듯한 느낌이라서 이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
근데 아쉬운 거는 니트 촉감이 살짝 거친 편이에요. 개인에 따라서 약간 예민하신 분들은 까칠하다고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신 후에 구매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바로 이 브라운 컬러의 꽈배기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제가 리리앤코랑 협업한 영상에서 플라워 원피스에다가 걸쳐서 착용하고 나온 제품인데 저는 평소에 꽈배기 가디건, 꽈배기 니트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는 편이거든요. 꽈배기라는 디테일 특성상 기본 니트보다 두껍고 디테일이 조금 굵게 잡히는 느낌이라서 부해 보이기 되게 좋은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 가디건은 생각보다 소재가 얇고 소재에 힘이 엄청 들어가 있는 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게 착용이 되더라고요. 게다가 품도 저한테 완전 딱 달라붙지 않고 레귤러 핏 정도로 착용이 되기 때문에 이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장감도 많이 짧거나 너무 길지 않고 딱 데일리로 입기 좋은 정도라서 정말 휘뚜루마뚜루 가을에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룩북에서 코디를 한 것처럼 원피스에다가 가디건 아우터로 걸쳐주셔도 좋고 단독으로 니트처럼 입어주셔도 너무너무 예쁘게 코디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너무 딱 달라붙지 않으면서도 좀 부해 보임 덜한 그런 꽈배기 니트 찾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들고 온 가디건은 완전 완전 박시한 핏의 가디건인데요. 이것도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바로 이 사진? 이 사진 올렸을 때 디엠이 진짜 너무너무 많이 왔었어요. 이 가디건은 쌍둥이 먹방 유튜버 리트윈스 분들이 쇼핑몰 운영하고 있는 앙빼더데이라는 스토어팜 제품이고요. 저는 이 제품 받아보자마자 아, 이건 진짜 무조건 예쁘다 라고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가디건이 두께감이 좀 있는 편이라서 지금 입긴 조금 덥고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입어줄 수 있는 두께감인데 이렇게 힙을 덮을 정도로 오버한 핏, 완전 박시한 핏의 가디건은 제가 컬러별로 패턴별로 소장하고 싶을 만큼 좋아하는 아이템 중 하나거든요. 이런 가디건에다가 이너에 목폴라 입고 스커트 딱 착용을 해주면은 진짜 가을, 겨울 하이틴, 데일리룩, 데이트룩 모두 커버가 가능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디자인 자체가 엄청 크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긴 하지만 소재도 너무 빳빳하지 않고 몸에서 좀 통통 튀는 듯한 느낌으로 착용이 되면서 소매 기장도 엄청 엄청 길어가지고 좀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컬러도 굉장히 무난한 오트밀 컬러이기 때문에 이런 오버핏 가디건 없으신 분들은 하나쯤 기본템으로 소장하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짠! 그 다음으로는 베이지 컬러의 레더 자켓을 제가 구매했는데요. 제가 봄쯤에 찐 추천템 영상으로 브라운 컬러의 레더 자켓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레더 자켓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몸에 딱 달라붙는 라이더 자켓도 있고 아니면 몸에 달라붙지 않는 좀 넉넉한 핏의 블루종 자켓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박시한 핏의 레더 자켓이 활용하기가 훨씬 더 좋더라고요. 봄에 보여드린 그 레더 자켓을 굉장히 잘 입고 다녔기 때문에 비슷한 디자인으로 가을에도 다른 컬러로 하나 더 소장하고 싶어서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 이 자켓은 힙을 덮을 정도로 아주 길게 내려오면서 완전 완전 박시한 핏의 레더 자켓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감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레더 자켓 하면 블랙이 기본이고 뭐 브라운 정도까지 많이 나오는 편인데 너무 어두운 컬러의 아우터는 코디할 때 많이 답답해 보여서 많이 선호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어둡지 않은 베이지 컬러로 세련되면서도 제가 선호하는 핏의 레더 자켓이 있는 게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레더 자켓을 좀 잘못 구매하면 광택이 심하게 나기도 하면서 저렴한 티도 되게 많이 나는데 얘는 레더에 광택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소재여서 저렴한 티 많이 나지 않고 아주 아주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이 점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컬러만 잘 맞춰서 코디를 한다면 트레이닝 팬츠나 데님, 스커트 두루두루 아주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만능 아이템 느낌이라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으로는 이렇게 크롭된 야상 점퍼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최근에 받은 건 아니고 봄에 제공을 받았던 제품이었는데 봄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데일리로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들고 와봤습니다. 이 제품은 배를 덮어주는 세미 크롭 기장으로 밑단에 고무줄이 있어서 핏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자켓이에요. 크롭 기장인데다가 굉장히 넉넉한 품을 가지고 있어서 입었을 때 굉장히 귀엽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주머니도 이렇게 귀엽게 사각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귀여운 느낌을 좀 더 살려주고 있고 소재는 안감과 겉감이 다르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탄탄하게 입을 수 있어서 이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다는 게 흠이긴 한데 뭐 하나 크게 아쉬운 거 없이 평소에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면서 가벼운 외출할 때 정말 정말 손이 많이 갔던 제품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코지하고 내추럴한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점퍼여서 조거 팬츠나 아니면 트레이닝 팬츠 아니면 면 팬츠까지도 두루두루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블랙 컬러의 롱 자켓인데요. 이거는 리리앤코랑 협업한 룩북에서 베이지 니트랑 같이 코디를 했었던 제품입니다. 제가 솔직히 리리앤코랑 협업 준비하면서 아우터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중에서 가장 기대를 적게 한 제품이었는데 받아봤을 때 핏이 너무너무 예뻐서 가장 만족했던 제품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자켓은 우리 가을에 굉장히 많이 입는 실키한 소재의 그런 자켓 있잖아요. 그 소재에다가 길이를 좀 더 길게 해서 시크하고 모던한 느낌이 들게끔 연출할 수 있도록 만든 자켓이에요. 어깨 패드가 있어서 어깨 각을 살려주는데 이 어깨에서부터 종아리 반 정도까지 소재가 차르르 떨어지면서 이 직선으로 떨어지는 이 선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선 때문에 한층 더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허리에 끈도 같이 내장되어 있어서 오는데 허리를 묶어주면 그 느낌에 조금 더 슬림한 느낌까지 추가해서 입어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기본 형태의 자켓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지만 이렇게 긴 롱 자켓은 많이 나와 있지 않기도 하고 직장인분들이 출근할 때 오피스 룩으로 입어주시면 너무너무 세련되고 시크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직장인분들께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저는 블랙으로 선택을 했지만 베이지 컬러도 있더라고요. 베이지 컬러도 굉장히 차분하고 예쁘게 빠져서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제품으로는 가을에 진짜 꼭 꼭 입어야 되는 트렌치코트를 하나 구매했는데요. 제가 트렌치코트로는 베이지 컬러도 있고 뭐 연그레이 컬러도 있어가지고 다른 컬러로 하나 더 소장을 하고 싶어서 찾다가 이렇게 빛바랜 듯한 그레이 컬러의 롱 트렌치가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트렌치 하면 떠오르는 기본적인 디자인들이 있잖아요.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디자인들이. 근데 이 코트는 조금 특이한 게 양옆이랑 뒷부분에 단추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열어서 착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보다 개방감 있고 조금 세련되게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 모델분께서 이 컬러에다가 주황색 볼캡이랑 운동화를 함께 코디하셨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그렇게 코디하려고 구매를 해봤고, 바람이 불 때 이 트임이 벌어지면서 하의가 보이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트렌치는 허리끈을 이렇게 조여가지고 라인 살려주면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자켓도 허리를 조여준 다음에 단추를 많이 좀 열어서 좀 세련되고 시크하게 연출해줬을 때 가장 예쁘더라고요. 사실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소재가 생각보다 탄탄하고 안감이랑 겉감도 따로따로 되어 있으면서 기장감도 발목까지 굉장히 길게 내려오기 때문에 퀄리티가 떨어진다라는 생각은 잘 안 들거든요. 디자인이 조금 독특하다 보니까 기본 트렌치코트를 찾는 분들이 구매하시기보다는 기본 트렌치를 소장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조금 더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하나쯤 더 구매하시기 좋은 정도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을에 바람 불 때 입기 좋은 아우터 여덟 가지 제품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 가디건, 레더, 트렌치, 뭐 자켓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는 아우터 하나씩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